오, 편집이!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없다면 달려갈게 마음 끝까지 할 수 있겠지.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자, 제가 진짜 기대하고 있는 저예산 카드캡터 체리 하겠습니다. 우와, 너무 기대돼. 내가 이 앞에 이 장면까지만 봤거든요. 클리어 카드 오프닝을 만들었어, 자기가. 설마?
바람은 새들은 내 마음보다 자유로울까.
어머!
저 하늘을 날 수 있는 날개가 없다면 달려갈게 마음 끝까지 할 수 있겠지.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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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미쳤어! 아, 뭐야! 아!
바라봤던 꿈들은 언제나 상상과 달라.
아, 저 고구마가!
무엇이든지 이런 게 이런 게 처음을 만나본 기분일까.
아, 오늘 너무 귀여워.
열이 나서 따끔해서 간질간질거려 눈물이 날 것 같아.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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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어, 왜 일 절밖에 없어? 어, 너무 좋아. 나 카드캡터였어. 나 알고 보니까 카드캡터였어. 아, 맞아 맞아. 원래 티비에 나온 버전은 여기까지가 끝이긴 해. 와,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혹시 지원하신 부문이 있으신가요? 아, 분신상이요? 아, 분신상. 오케이 오케이. 분신상. 아니, 일단 제가 진짜 눈물 날 것 같았던 게 뭐냐면, 아니, 내 캐릭터로 이거를, 그것도 그건데 <laughs> 아, 진짜 나 이것도 너무, 내가 알고 보니까 카드캡터였구나.
바람은 보다 자유로울까. 저 하늘을 날 going.
정성이 정성이 엄청난 건 둘째치고 목소리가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선곡을 어쩜 이렇게 잘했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목소리예요. 진짜 깨끗하고 본인의 예쁨 그대로 꾸미지 않은 너무 예쁜 목소리 들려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잘 보고 잘 들었습니다. 아, 여기 <laughs> 원본도 올려주셨네요. 원본도 첨부합니다. 저는 도희성우님 하면 이것부터 생각나더라고요. 하하하. 실력은 둘째치고 일단 열심히 만들어서 불러봤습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gasps> 실력도 너무 좋아하셨고요. 너무 열심히 만들어주셨고요. 중간에 고구마 캐릭터 진짜 귀여워. 어떡해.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뿡수다 참여합니다. 민키우님. 아, 맞아. 이분은 엠피쓰리였어. 요거 바로 저장해서 들어볼게요. 아, 아이원아이버다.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는 일들이 하지 못해서 맘이 가난한 밤이야.
노래방에서 녹음했는데 제 목소리가 어린애 목소리라서 그 점 양해해주세요. 아닌데?
쌓이는 하루만큼 더 멀어져. 우리는 화해할 수 없을 것 같아. 휩쓸려 길을 잃어도 자유로워. 더 이상 날 가두는 어둠에 눈 감지 않아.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민규님, 어느 부문에 출전하시나요? 분신상? 아, 나랑 똑같다고! 나랑 똑같다고! 피리 올려주셨. 오케이! 일단 분신상으로 출전을 하셨습니다. 아니, 다들 왜 이렇게 열심히 해준 거야? 나 진짜 미안하게. 광구, 엉덩이, 똥! <laughs> 참여합니다. 가장 성의 없는 영상입니다. <laughs> 왜 팬텀이 나온 걸까? 아, 광기의 다크문 축제! 광기의 다크문 축제 불렀습니다. 이 대회 아주 끔찍한 영상이라 생각해요. 웃긴 음치 광대 톤으로 불러. <laughs> 웃긴 음치 광대 톤은 무슨 톤일까? 저만 듣기는 싫어서 올립니다. 웃기려고 불렀지만 끔찍하네요. <laughs> 어느 정도길래 자꾸 끔찍하다고 하는지. 웃음 일발 장전!
다들 말했지 돌아가. 우린 속삭여 어서와. 이왕 왔으니 머물러봐. 이거 다 그문 축제.
아! 우와, 무반주. 아, 근데 노래를 잘하는데?
의심하지 말아줘. 보고 웃고 비명을 질러. 이거 다 그문 축제. 한밤중에 그림자 잠든 것이 깨어나 등 뒤에 도스리는 뭔가 또 섬뜩하게 다시 웃음 짓네.
아, 크 바뀌었어. 아니, 음정이 왜 이렇게 정확해? 두 소리. 오!
이거 딱 문 축제.
오! 아! 우와! 뭐지? 아니, 엄청 웃긴데 노래를 왜 이렇게 잘하세요? 너무 잘해서 안 웃겨. 음정이 일단 너무 정확하고 중간에 한번 키가 바뀌거든요. 아니, 그리고 무반주잖아. 개그상으로는 약간 불리한데? 덕배님 이리 와봐요. 기발상으로 바꾸신다고요? 알겠습니다. 기발상으로 접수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그럼 다음. 자, 이게 뭐라고 읽어야 돼요? 아, 참. 꿰뚝님께서 구글링에서 성우 김도희 노래 모음 뒤져가지고 고음이 없는 제일 편해 보이는 노래 하나 골라서 커버했습니다. 카드캡터 체리 오에스티 멜로디의 노래. 멜로디의 노래? 내일로의 멜로디라고 제목이 여기 이렇게 떡하니 있는데 왜 멜로디의 노래라고 <laughs> 하신 걸까? 일본 원어판 제목이 멜로디의 노래인가? 아니 뭔가 이렇게 여러 개예요? 와! 화음 쌓은 사람이 또 있어? 아니 그리고 고음 없는 거로 고르신다고 그랬는데 내일로의 멜로디 고음이 굉장히 계속 이어지는데? 아니 화음이 심지어 지금 몇 트랙이야? 화음을 여덟 트랙을 쌓았다고? 자, 보겠습니다. 전 인생을 살아오면서 노래방에 가본 횟수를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정도로 보컬과는 관련이 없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데모를 쓸 때 보컬에게 전해주기 전 가이드를 제가 녹음해야 하거나. 에? 뭐야 이거? 업계 종사자신데? 하지만 음악 쪽에서 일을 하고 있어도 항상 남의 노래만 믹스해, 믹스하신 엔지니어님이시네. 뭔가 이거 약간 무섭기도 해. 가보겠습니다. 아, 예고편 여기 밑에 있는 삼십 초 예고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내게 닿기를 이 어둠을 넘어 너에게 간직했던 바람을 너와 나의 우리의 이야기.
뭐야! 아, 잠깐만. 거두절미하고 들어볼게요.
이 마음이 내게 닿기를 이 어둠을 넘어 너에게 내일을 비춘 멜로디를 울려 퍼질 사랑의 노래 나도 몰래 간직했던 바람을 너와 나의 우리의 이야기.
에이, 잘하잖아. 저 플러그인 뭐야? 설마 이거 직접 하신 거예요? 헐! 이걸 다 땄네? 아, 페이드 당겨오는 거 봐. 와, 뭐야 이게? 양민학살하러 오셨잖아. 이거 게스트 아니야, 여러분. 어쩐지 닉네임도 심상치 않았어. 참여하시는 부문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
개 감사합니다.
아, 가수상 오케이.
가수상 할게요.
가수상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뿡뿡단 장난 아닌데요?
예능을 아니 이제 뭐 하는 거야 진짜. 예능으로 참여합니다. 뿡단원으로서 기발상과 개그상을 노리고 참여한 엘디엠입니다. 아이와 나의 바다라는 곡을 커버해왔습니다. 선곡 가능 기준에 들어가는 수많은 어려운 곡들 중에 그나마 이 곡이 템포가 느려서 할만하더라고요. 저의 킹받는 <laughs> 울렁울렁 창법이 여러분들의 하루의 웃음 비타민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울렁울렁 창법이요? <laughs> 너무 기대되는데요. 보겠습니다.
그러나
아이씨! <laughs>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는 일들이 있지.
아, 멀미나. 아, 멀미나요. <laughs>
아이는 그렇게 오랜 시간
아니, 여기도 코러스 깔아놨어.
겨우 내가
어. <laughs> 주술해줘.
우리는 알 수 없을 것 같아.
주, 주술해줘.
파도가 되어 어디로든 달려가고 싶어. 작은 두려움 아래 천천히 두 눈을 뜨면 세상은 그렇게 모든 순간 내게로 와 눈부신 선물이 되고
어, 어, 불렀다. 어, 잘한다. 아, 뭐야!
숱하게 의심하던 나는 그제야 나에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
미쳤다고! 깨버린 주력.
내 안에 바다가 태어난 곳으로
아니, 너무 미성이잖아.
휩쓸려 길을 잃어도 자유로워.
야, 진짜.
더 이상 날 가두는 어둠에 눈 감지 않아.
아, 뭐야! 뭐라는 거야! 헐!
헤매일지라도 돌아오는 길을 알아.
아이씨, 진짜.
아니 지금 와, 아니 일단 지원해주신 거는 기발 개그거든요? 분명히 초반에 울렁거릴 때 네 병 정도 먹고 술 취했을 때 나 저렇게 부른 적 있거든요? 엘디엠님 제가 <laughs> 기회를 드릴게요. 아, 분신상이요? 그러면 분신상하고 가수상 요렇게 두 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감히 평을 하자면 이거는 진짜 전략 시뮬레이션이었어. 센스가 너무 좋았다고 해야 되나? 방구, 엉덩이, 똥! 이제 아, 어느덧 딱 한 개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댓글도 많은 거 보이시죠? 이 심상치 않은 우히히텟! 여기서 어떤 심상치 않은 그 열기가 느껴집니다. 마지막 참가자, 사실 제일 처음 참가자 배하경 성우님입니다. <laughs> 버니스 성우님이 <laughs> 참여를 해주셨어요. 아, 성우님 근데 안 오신 것 같지 않아요? 아, 오셨다! 하하경 성우님 모셨습니다. 오! 아이고, 제가 모셔야 되는데 어떻게 오셨어? 제발로. 심지어 공부까지 하고 오셨어요? 세상에. 제목부터 좀 시끌시끌하진 않나요? 아니, 제가 처음 올리는 사람이 됐네요. 뿡단원 이벤트 참여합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하경님이 노래를 진짜 잘하시거든요. 노래 커버로 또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하하경이라고 합니다. 뿡단원으로서 열심히 한번 불러보았는데요. 노래가 정말 기깔나게 어렵네요. 다 어려워서 결국 젤레스 과몰입러인 하하경은 미야비 노래를 선택해보였습니다. 선배님, 노래가 너무 어려워서 완곡을 못하겠어요. <laughs> 그럼 오늘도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아, 진짜 너무 버니스 그 자체인 필력입니다. 아, 이거 너무 귀여워요. 버니스 웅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호!
안녕하세요. 도희 선배 뽕뽕단 중 한 명인 하하경입니다. 제가 버니스 버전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해오름!
어, 너무 정성이야.
구원을 기다리며 깊은 물속에서 저 빛을 향한 떨리는 두 손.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구름 속에
아, 이것도 뭐야?
희미하던 영원히 끝없이 어둠을 밝히는 별빛이 되어 어지러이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오, 편집이.
엉켜
버린 맘으로 별빛이 사라진 하늘을 가르고 찬란하게도 뜨는구나.
<gasps> 조금. 와. 와. 뭐야! 근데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 진짜 밥 사드릴 거예요. 자꾸 고구마 보내래. <laughs> 아니, 어디에 출전한다는 말이 있으셨나? 혹시 하경님 <laughs> 출전하는 부문이
있으신지 제가 감히 여쭈어도 되겠습니까요?
마음만 받겠다고요? 뿡단장 마음을 훔친 도둑상. 우리 하경님은 명예뿡신으로 발탁하도록 하겠습니다.
뭔 소리지?
우! 일 호 명예뿡신으로 하경님을 모시겠습니다. 우! 하경님 괜찮으시죠? 일 호다!
따뜻해.
왜 대답이 없으시지? 가셨나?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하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되돌릴 수 없어. 네, 버니스님, 우리 하하경님은 일 호 명예뿡신 임명장 드리고요. 훌륭한 작품을 저에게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자리를 빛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그럼 이렇게 심사를 하도록 할 건데요. 어떡하지 나? 목표로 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뭐, 아, 아 고구마는 아니야.
고구마는 고구마는 아니에요.
<laughs> 제일 받기 싫은 거.
고구마 오 킬로그램.
어. <laughs> 가자!
가자!
고구마 오 킬로그램!
어.